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우리 시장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그렇게 힘은 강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불안한 장세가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죠. 네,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쉽지 않은 시장에서 앞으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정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이 한국테크놀로지 앞으로 추가 급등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종목만 보셔도 최근에 손실 나셨던 부분들 네, 복구 가능하시니까요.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국테크놀로지 오늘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면서 현재 일 년 반 만에 역대 최고 거래량이 쏠리고 있죠. 당연히 이렇게 급등 나오면서 거래량이 실리는 부분들은 이 개인 투자자들이 만들 수가 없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 외인, 기관, 큰손들이 들어왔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세력들이 왜 이렇게 수백억이 넘는 자금들을 투입을 했고 매집을 해왔는지 그 의도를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바로 이 네옴시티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 이 불안한 시장 속에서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 돈이 몰릴 수 있는 섹터를 찾으셔야 됩니다. 올해 상반기부터 중반기까지는 당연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죠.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그럼 어떤 업종이 주도 업종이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바로 네옴시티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사우디 왕세자인 이 빈살만이 방한을 하게 되면서 이 네옴시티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에 따라서 앞으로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 이천이십삼 년도에 주도 업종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요, 이런 재료의 강도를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이차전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바닥권에서 수십 배 급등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단기, 단발성 테마가 아니라 실질적인 산업에 대한 성장 때문이었죠. 네옴시티 역시도 투자 규모가 무려 최소 육백육십 조 그리고 많으면 칠백 조 이상이라는 이 천문학적인 돈이 투입되는 만큼 오히려 이차전지보다 더 능가할 수 있는 이런 규모와 기대감과 성장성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 어제 이렇게 한국테크놀로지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 남겨주셔서 이 가격 전략 그리고 정확한 투자 포인트 받아가신 분들은요, 오늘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단기 수익 보셨을 겁니다. 네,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못 받아가신 분들 절대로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 차 폭등 가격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저가 매수의 기회 다시 잡는다면 전고점 이상의 수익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참여 방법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이렇게 한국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수익 보는 비중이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력도 상당히 부족하고요. 네, 또 세력들만큼 이 자본력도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정보력과 가격 전략을 정확히 알고 있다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꼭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최근에 이 정보만 빼가시고 구독, 좋아요도 없이 이탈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저 역시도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없겠죠. 네, 여러분들 뭐 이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죠? 네, 한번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네, 한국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고 네, 이 소중한 정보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가끔 영상이 어, 조금 지난 것 같다라고 이제 문자 보내기 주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네, 영상이 계속 올라와 있다면 이 가격 전략 유효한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실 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한국테크놀로지 최근에 이 서보산업과 엠오유 업무 협약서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 내용 자체가 네, 한국테크놀로지 바로 이 서보산업과 함께 사우디 인프라 프로젝트를 같이 엠오유 업무 협약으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이제 소식 때문에 최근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네옴시티가 결국에 사우디에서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사우디에 진출한다라는 것만으로도 추후에 이 네옴시티 관련주로서 엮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이거는 지금 실질적으로 기대해볼 만한 요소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면 최근에 이 사우디 쪽에서 실질적으로 이 국내 기업들 중에서 아프리카나 이런 중동 지역에 실질적으로 공장 설립을 한 기업들 위주로 이제 엠오유 체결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감안해본다면 향후 이 한국테크놀로지 역시도 이제 네옴시티 관련주로 크게 엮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네, 지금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은요, 단순히 이제 기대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실질적으로 네옴시티 수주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 종목이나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이 옥석 가리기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한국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바닥권에서부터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크게 급등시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런 정보 때문입니다.
자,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벌써부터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저가에서부터 매집을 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자, 그들은 당연히 이 개인 투자자들보다 정보가 훨씬 빠르고요. 그리고 자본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선점이 가능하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네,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자본력은 이들이 이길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정보를 그들과 비슷한 선상에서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네, 충분히 우리도 같이 탑승을 하고 같이 이렇게 빠져나오는 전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도 이 한국테크놀로지에 대한 자세하고 정확한 이 기업 리포트 알고 가셔야겠죠. 앞으로 네, 가격 전략 그리고 자세한 정보들까지 무조건 알고 가셔야 됩니다. 저 역시도 이 영상에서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조금은 이런 민감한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 전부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참여 방법은 똑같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한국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이 한국테크놀로지 실적 보시면은 개선세가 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매출액이 매년 늘어나고 있는데 여러분들 매출액은 이제 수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요가 점진적으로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는 거고요. 그에 따라서 기업 입장에서는 판매량이 늘어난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당연히 이 판매량 그리고 이제 수주 부분들은 이제 매출액으로 잡힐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매출액이 매년 매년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영업이익도 과거에는 적자였지만 최근에는 이 흑자로 turnaround 하면서 네, 폭발적인 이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점에서 재무적인 리스크도 완전히 지금 완화가 된 상황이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근데 올해는 조금 적자로 다시 전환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 매출액은 지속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매출액이 늘어난다는 것은 어쨌든 수요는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는데 이 영업이익 하락의 이유는 지금 현재 걱정할 만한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기대감을 가져볼 만하다라는 겁니다. 이 영업이익 현재 투자 때문에 생긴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당장에 투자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이 플러스가 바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내년 이천이십삼 년으로 이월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가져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바로 어디다 투자를 했느냐. 지금 현재 리튬 사업에 신규로 진출을 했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실질적으로 이렇게 가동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최근 우리 시장 분위기를 보면요. 이 리튬 관련주들이 바닥권에서 많게는 열 배, 그리고 적게는 거의 네 배 이상 올랐었죠. 이에 따라서 현재 이런 한국테크놀로지는 올해 이렇게 주도 업종이었던 이차전지 리튬 테마와 그리고 내년 주도 업종이 유력한 이 네옴시티에 대한 이 테마를 두 가지 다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가치 자체가 뭐 수치로 판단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네, 그 중에서도 이 리튬은 여러분들 이차전지 핵심 소재이죠. 대체 자원이 없을 정도로 지금 이 품귀 현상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해요. 전기차를 만들려면 당연히 리튬이 필요한데 이 수요가 공급을 따라가지 못하니까 리튬 가격이 엄청나게 지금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역사상 최고가까지도 갱신을 했죠. 그만큼 전 세계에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리튬 관련주들은 향후 계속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리튬이 굉장히 부족한 이 시점에서 국내 기업들, 특히 이제 배터리 완성차 업체들의 경우에는 이 한국테크놀로지에 또 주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이에 따라서 이 재료가 정말 미쳤죠. 네, 이차전지 리튬, 그 이차전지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이 리튬 관련, 그리고 추가적으로 내년 주도 업종이 될 가능성이 높은 이 네옴시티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내 실적에 반영이 된다면 이 기업의 전체적인 볼륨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아직도 참여 못하신 분들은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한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은 구십 퍼센트가 이런 정보 싸움, 타이밍 싸움, 가격 전략 싸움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주식하시면서 누누이 또 말씀드리는 게 있죠. 이렇게 상승할 때 추격 매수 절대 급하게 하실 필요 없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추가로 상승 나오더라도 언젠가는 조정이 크게 해주고 이 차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재료가 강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주식은 안전하게 저가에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 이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마지막으로 위에 번호로 한국이라고 네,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